오늘 함께 볼 말씀은 전도서 7장 11절로 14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지혜의 그늘 아래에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음과 같으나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예, 오늘은 돈보다 지혜를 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 전도서를 배우면서 특별히 지혜에 대한 이야기들을 지금 계속해서 전도자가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어떻게 보면 그 지혜의 백미라고도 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옵니다. 그 지혜가 얼마나 유익한가, 또 하나님의 행하시는 그 손길이 어떠한가 나타나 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11절 보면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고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되도다 그럽니다. 먼저 여기서 햇빛을 보는 자는 어떤 자냐면 살아있는 자를 말합니다. 살아있는 자. 여러분, 지혜라는 게 죽은 자에게는 그렇게 유익이 되기가 어렵죠. 그죠? 그런데 살아있는 자에게 지혜는 정말 유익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혜는 뭐와 같이 아름답다 그러냐입니까? 유산같이 아름답다 그럽니다. 오늘날도 유산은 중요하죠. 그죠? 오늘날도 유산은 중요합니다만은 이 고대 근동시대를 생각해 본다면 유산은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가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산이라고 하는 것은 그 시대 가문과 연결돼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 이스라엘의 토지 개념이 오늘날 우리의 토지 개념하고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어요. 비슷한 점이라고 하면 그 토지가 대대로 내려와요. 근데 다른 점이 있다면 다른 토지를 산다는 게 좀 어렵습니다. 오늘날은 이 거래가 엄청나잖아요. 부동산 거래가. 그렇지만 이스라엘은 12지파로 딱 나눠서 섹션이 이 지파가 이 지파의 땅을 사기가 어렵습니다. 거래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또 그 안에 수많은 가문들이 있고 그 가문들에게 고유하게 주어진 기업이라고 그래서 표현되어 있는 겁니다. 기업이라고. 그래서 그것은 대대로 이렇게 내려오는, 그러니까 하나의 존재 기반이고 정체성이고 또 유산이라고 하는 거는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든든한 삶의 기반입니다. 근데 그와 같이 여러분 유산을 많이 받는다, 뭐 금수저다, 그럼 다들 부러워하지 않습니까? 나는 흙수저인데 아, 쟤는 금수저야. 그 속에는 부러움도 있는 겁니다. 왜냐면 그냥 태어났는데 눈 떠보니까 뭐 그런 거예요. 자기 한 게 없죠. 근데 그거를 이제 막대한 그 유산을 받을 때 그게 엄청난 삶의 든든함이 되는 거죠. 그 비유로 하는 거예요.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다. 여기서 아름답다는 거는 가치 있다는 거예요. 의미 있다는 거예요. 유용하다는 거예요. 지혜는 유산같이 아름답다. 햇빛을 보는 자에게 유익이 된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면서 아마 여러분들은 이렇게 살면서 사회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저는 주로 여기 교회에 있다 보니까 이게 상업을 하는 사람은 아니잖아요. 이게 상업적으로 뭔가 이윤을 내고 이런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직장 생활을 하고 또 사업을 하고 또 거기에서 만나는 사람들, 내 친구들, 뭐 여러 다양한 사람들을 일주일 동안 뭐 또 뭐 일상이 이제 그렇게 만나다가 오면 아무래도 저보다는 이게 물질에 대한, 돈에 대한 이야기들을 꽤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그때 이 돈이 중요한 거는 뭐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별의별 인생사가 다 거기서 생기지 않습니까? 우리의 물질과 관련되지 않아서 생기는 일은 거의 없을 정도로. 근데 그러다 보면 돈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야, 이게 돈을 관리하고 또 벌고 쓰고 그런 모든 걸 할 때 지혜가 필요하다는 얘기를, 지혜에 대한 이야기들을 생각보다 많이 하실 거예요. 하다 보면 야, 그렇게 하면 안 돼, 큰일 난다 그러다가는 뭐 이렇게, 야, 그건 빨리 해야지 뭐 이런 얘기들이 다 지혜에 관련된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지혜보다 소중한 게 없다라는, 그 물질 위에 지혜가 있다라는 것을 계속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한번 볼까요? 12절을 보면은 저는 참 이 구절을 발견하고 좀 놀란 적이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지혜의 그늘 아래 있음은 돈의 그늘 아래 있음과 같으나. 놀랍지 않나요? 여러분, 그늘이라고 하는 거는 그늘막, 어떤 강렬한 태양빛을 피하게 만드는, 그래서 거기서 쉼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고 거기서 이렇게 참 편안함을 누리고, 그게 그늘입니다. 그늘. 우리가 뭐 이렇게 사막 같은 데 가다가 그늘을 찾고 싶잖아요. 나를 이 뜨거운 태양빛으로부터 나를 보호해줄, 뭐 보호의 기능도 있고 쉼의 기능도 있고 안식의 기능도 있고 재충전의 기능도 있고, 그걸 쉬다 보면은요. 근데 지혜의 그늘 아래에, 지혜가 마치 그와 같다는 거예요. 지혜의 그늘 아래 있는, 돈의 그늘 아래 있는, 부모님의 그늘 아래 있는, 어떤 우리의 큰 힘이 되는 자들의 그늘 아래 있다. 이런 거는 굉장히 든든하고, 그렇죠? 쉼이 되고 또 거기서 보호도 되고 그러한 것과 같다는 겁니다. 지혜의 그늘과 돈의 그늘을 대등하게. 여러분, 돈의 파워가 얼마나 큽니까? 그죠? 근데 지혜의 그늘이 돈의 그늘 아래에 있은 것 같다 할 정도로 이 지혜의 어떤 역할이 굉장히 크다는 것을 이야기하는데, 오히려 더 이렇게 이야기하죠. 하반절 보니까 지혜에 관한 지식이 더 유익함은 지혜가 그 지혜 있는 자를 살리기 때문이니라. 돈이 아무리 많아도요, 못 살릴 때가 있어요. 근데 지혜가 있으면 죽을 것 같은 상황에서도 일어나죠. 여러분, 우리가 돈이 없어서 인생이 망할까요? 아니면 지혜가 없어서 인생을 망할까요? 라고 한다를 때, 이 되게 없는 사람들, 또 중산층, 상류층으로 가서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본다면, 이제 상류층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모든 사람들이 다 아, 저 정도 레벨 올라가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 근데 그 사람들 가운데 돈의 유익함이 있죠. 근데 그 정도 가지면 돼야 되는 거거든요. 모든 게 돼야 되는 거죠. 아, 밑에 있는 사람들보다는 돼야 되겠죠.
근데 그렇지 않는 경우들을 우린 너무 많이 보는 거죠. 왜 저 정도인데 왜 저럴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일들이 일어나는 거는 인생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인생살이가 돈 하나로 다 되는 세상이면 오히려 이 상류층에 있는 사람들은 쾌재를 부를 거예요. 근데 거기 올라가면 또 다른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또 다른 일들. 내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있는 것도 있지만 해결할 수 없는 것도 꽤나 많습니다. 부부관계 그게 돈으로만 될까요? 부모와 자식 관계가 돈으로만 될까요? 돈이 또 얽혀서 그것 때문에 또 그 안에서도 쟁투가 일어나요. 그것 때문에 살기가 느껴지기도 하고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이성을 잃어요. 그리고 관계도 잃고 건강도 잃고 행복도 잃고. 근데 그게 알고 보면 지혜가 없어서 그런 거거든요. 진짜 지혜가 있다면 여기를, 이런 상황을 잘 지혜롭게 풀어나갈 텐데 인간이 그렇게 지혜롭지가 않아요. 욕심이 앞서는 순간 지혜는 종족을 감춰버리죠. 그래서 나중에 보면 땅을 치고 후회한다는 말을 하잖아요. 땅을 치고 후회한다는 말을 해요. 예전에 어떤 이제 노 권사님들이죠. 이야기를 뭐 저런저런 막 이야기를 하다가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그렇게 첩이 많았어요, 우리나라가. 근데 이야기하다가 그런 이야기예요. 결국은 그 본처 있잖아요. 거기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신기하게. 그런데 잘 나갈 때는 뭐 엄청나게 뭐 이렇게 한 거예요. 첩을 두고 막 이렇게 한 거예요. 근데 돈 떨어지면 그 사람들이 좋아하겠습니까? 돈이 있을 때나 그런 거죠. 나중에 보면 다 잃어버리고 건강 잃고 관계 잃고 가족 잃고 빈털터리 거의 병만 얻어가지고. 근데 결국은 본처로 들어오는데 또 옛날에는 또 그걸 받아줘요. 거기서 이제 이렇게 마지막을 하는데 얼마나 후회스러워요. 그때 잘 나갈 때는 모든 사람들이 나를 막 보고 막 부러워도 하고 거기서 막 어깨도 으쓱거리기도 하고 그랬는데 결국은 지혜가 없으면 이게 유지가 안 되는 겁니다. 관리도 안 되고 유지도 안 되고. 저는 종종 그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 목사님 저 옛날에 정말 잘 나갔어요.
잘 나갔어요. 잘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유지하고 그걸 관리하고 이런 거에 대한 지혜가 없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 참 많은데 그거를 유지하고 더 좋은 열매로 나아갈 수 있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다 기회를 다 잃어버려요. 영원히 나에게 그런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 거 없어요. 때가 있는 거죠. 그 때가 지나가면 안 돼요. 그 때에 그걸 잘 마련해야 내가 나이가 들었을 때 그걸 가지고 또 다른 길로 또 나가는, 50대에 나아갈 수 있는 길, 60대에 나갈 수 있는 길, 70대에 나갈 수 있는 거는 그 전에 기반이 있어서 이렇게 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50대 때 20대처럼 살아가라, 그거는 어려운 일이에요. 여러 가지로. 우리가 이제 지나고 보면 결국은 지혜가 필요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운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계속 솔로몬은 지혜를 강조합니다. 정말 강조를, 이 사람은 권력자입니다. 최고 정점에 있는 권력자고 부의 정점, 권력의 정점, 모든 거에 정점에 있는 사람인데 이거 다 아는 거예요. 그 모든 거의 본질을 알아요. 근데 그 중에 가장 최고는 지혜다. 다른 걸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지혜라고 하는 그 그릇에 이런 것들이 이제 담겨야 제대로 빛을 발하니까. 여러분, 성경을 보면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죠. 그죠? 근데 성경은 하나님의 평가를 뭐로 보냐면 돈을 쓰는 걸로 그 사람을 평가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것까지를 못 나가요. 나가는 사람 소수예요. 아주 믿음 있고 지혜로운 사람은 돈을 써요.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은 정말 잘 사는 사람이에요. 여기서도 잘 살고요. 내세에도 하나님께 복을 받는 사람이에요. 근데 거기까지 가는 사람이 드물어요. 여기서 복 받았다까지만 와요. 벌어서 여기서 복 받았다까지만 가지 쓰는 데서는 다 실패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여러분, 지혜가 뭔지 다시 한번 보면 13절과 14절을 한번 보세요. 이 구절이 굉장히 유명한 구절입니다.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는 겁니다. 보니까 뭡니까? 하나님께서 굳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게 굳게 하신 게 있어요. 그걸 누가 능히 곧게 하겠냐? 하나님이 구부린 거를 누가 그거를 곧게 하겠냐? 여러분, 어떤 힘센 사람이 딱 이게 이거를 철막대기를 꽉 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 다시 펴라 그러면 못 핍니다. 그 힘이 딸려서. 하나님이 인생 가운데 굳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거 곧게 하다가 여러분 큰일 납니다.
굽은 거는 하나님이 굽게 한 거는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건 뭐를 말하면 너 인생을 네가 통제하려고 하는데 그거 내려놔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통제에 대한 굉장한 욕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도 내가 통제하고 싶은 거예요. 내 아내도 내가 통제하고 싶고 내 남편도 내가 통제, 이게 죄성이거든요. 내 자녀도 내 마음대로, 부모님도 내 마음대로, 또 내 주변에 있는 거 다 내 마음대로 하나님이 되고 싶은 마음, 통제하고 싶거든요. 근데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아무리 물질이 있어도 통제할 수 있죠. 많은 부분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만은 통제할 수 없게 하셔요. 하나님. 할 수 없게 하세요. 그 당신 고민이 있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일론 머스크가 최고 지금 부자지 않습니까? 당신 고민 있어요 하면 아, 해피해요. 근데 또 들어가서 얘기하면 그 나름대로의 엄청난 고민이 있을 겁니다. 인생이 그렇게 만만하지가 않아요. 모든 인생들. 그래서 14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두 가지 길을 주셨다는 겁니다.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봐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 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두 가지를 계속 진자운동처럼 준다는 거예요. 형통함도 주시고 때론 곤고함도 주시고. 왜 그래요? 형통한 날만 주면 교만해지니까. 형통한 날 주다가 또 곤고하게 하세요. 겸손하게 하라고. 야, 네가 잘나서 그렇게 되는 게 아니야. 정신 차려 하고 하나님이 이게 눌러요. 한번 좀 눌러요. 근데 굉장히 곤고한 날이 있죠. 너무너무 힘든 날. 근데 계속 곤고만 오냐. 그래서 너무 절망스럽게만 하지 않아요. 그렇게 살다가도 또 때로는 햇빛을 보여줄 때가 있는 거예요. 숨통 열어줄 때. 인생 살만하다. 그죠? 그러면서 너무 절망하지도 않고 너무 근심하지도 않고 너무 교만하지도 않고 하나님은 이 두 개를 계속 병행하셔서 앞날을 모르게끔, 한 치 앞도 모르게끔, 내일 일을 모르게끔. 그럴 때 우리는 뭐를 배우게 돼요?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되죠. 내가 계획한 거, 뭐 계획도 세우고 막 해야 돼요. 근데 그걸로만 되지 않거든요. 야, 계획 세우면 뭐하냐. 그거대로 된 적이 없는데 오늘 하루도 내가 통제하지를 못하는데 이렇게 얘기하지만 또 우리는 늘 뭐 그걸 하긴 해야 되지만 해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는 압니다. 인생 살다 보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다. 이거예요. 이게 지혜예요. 20대 땐 그게 잘 안 깨달아져요. 근데 30대, 40대, 50대로 넘어가서 보면 아, 인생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구나.
그걸 알아요. 갑자기 병이 찾아온다든지, 갑자기 사고가 일어난다든지, 갑자기 예기치 않는 내 인생 가운데 너무나 예기치 않는 일들이 일어나는, 그거 어떻게 그걸 통제하고 어떻게 그 굽은 거를 내가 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하나님 의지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그게 지혜라는 거예요. 근데 그 지혜를 깨닫기까지가 좀 시간이 꽤 걸리죠. 그래서요, 지혜는 곤고할 때 깨달을 때가 많아요. 형통할 때보다 곤고할 때, 내가 혼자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 있을 때, 그때 되돌아보게 돼요. 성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가 뭐지? 진짜 중요한 게 뭐지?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죠. 잘 나갈 때는 그렇지 않죠. 그러면서 내 인생이 다시 재무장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가 막히게 지금 우리들 가운데 형통함이 있다면 그걸 누리세요. 하나님은 그걸 누리라고 주신 거예요. 그때도 이 형통함, 이 행복이 언제 이거 사라지는 거 아니야? 막 형통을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지 마셔야 돼요. 형통할 땐 그냥 누리면 돼요. 하나님 지금 은혜의 때예요. 그때는. 그냥 그걸 누리고 기뻐하고 나누고, 나누면 더 좋고요. 그러다가 좀 어려운 일이 생기면 그때는 좀 스탑하라는 거예요. 좀 멈추고 생각 좀 해. 지금 하나님 생각하라고 너에게 사인 주잖아. 그러면 그때는 생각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보고 그래야 되는 거예요. 멈추고 가고 멈추고 가고. 우리 인생이 다 계속 이런 거지 뭐 하나만 있다? 그런 건 없어요. 하나님 다 병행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지혜서를 쓴 이 전도서를 쓰는 사람, 이 솔로몬이 가장 많이 하는 게 헛되다는 거예요. 바람 잡는 거. 요거 제일 많이 얘기하는데 또 하나 많이 하는 게 알지 못한다 이거예요. 알지 못한다는 걸 아는 게 지혜다. 이게 철학에 있어서도 중요한 전제입니다. 우리가 모르는 걸 아는 게 지혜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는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 하나님만을 믿는 믿음, 이 두 가지를 마음에 두시고 여러분 묵상하시면서 한 뼘이라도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을 의지하고 지혜가 성장한다면 그걸로 오늘 족하다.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